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 SevTech Ages를 들고 왔습니다. SevTech Ages 종료를 할 때 맵을 배포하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맵 공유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얘를 배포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생각해보니까 age를 이렇게 넘기지가 않으면은 맵이 정상적으로 보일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맵 자체에다가 튜토리얼을 좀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다운받는 거랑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는지 잠깐 보고 제가 넣어놓은 튜토리얼을 플레이 해보는 것까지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서버컴으로 좀 넘어가서요. 좋아요. 자, 일단은 맵 파일을 다운받아야겠죠. 이거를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에 집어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드롭박스로 가고요. 아니요, 계속 보겠습니다. 누른 다음에 다운로드, 직접 다운로드를 눌러 가지고요. 다운로드를 하면 되겠어요. 좋아요. 저장을 누르면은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겠죠. 제가 이번에 이 맵 파일을 업로드를 해보고 하나 느낀 거는 <laughs> 맵은 두 번은 공유를 하기 힘들겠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파일이 일단은 맵 파일이 700메가가 넘기 때문에 이거 압축해도 지금 517메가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조금 공유를 하는 게 버겁습니다. <laughs> 아니면은 제가 드롭박스나 구글 드라이브 추가 결제를 해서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laughs> 그래서 아마 이 드롭박스 용량이 부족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얘가 삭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되면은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폴더를 열어주면은 여기에 이렇게 맵 파일이 다운로드가 됐죠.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집어 넣어야겠죠. 그러면은 저는 아직 twitch app이 잘 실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laughs> twitch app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로딩이 되면은 모드로 넘어가면 모드가 뜨겠죠. 조금 걸릴 겁니다. 요새는 조금 걸려도 일단 뜨긴 뜨더라고요. 좋아요. 자, 여기서 폴더 열기. 어차피 여기 모드팩 폴더는 잘 찾아가실 수 있잖아요. 여기 세이브에다가 이렇게 우클릭, 이동, 알아서 풀기를 해주면은 이 월드라는 폴더로 압축이 풀릴 겁니다. 뭐 다른 이름으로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world로 풀릴 거예요. 좋아요. 이렇게 압축을 풀고 이 마인크래프트로 넘어와 가지고 싱글 플레이로 들어가면 이렇게 world라는 세계가 있을 겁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tutorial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시작을 해볼까요? 이거 map 사이즈도 그렇고 안에 들어있는 기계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 컴에서도 싱글로 돌리면 lag이 좀 걸립니다. <laughs> 이거는 좀 참고를 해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좋습니다. 일단은 들어왔죠? 그러면은 제가 공지사항 살짝 적어놨어요. 모드팩 특성상 Age를 오픈하지 않으면 map이 잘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Age 오픈을 위한 간단한 tutorial을 준비했습니다. 가볍게 따라 하시다 보면 필요한 Age까지 오픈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적어놨죠. 이 뒤쪽을 보면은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정성스럽게 준비를 해놨어요. 일단은 hatchet 하나 들어주면은 목표가 완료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참나무를 캐주면 또 완료가 되고요. 나머지들은 이렇게 들어주면은 이렇게 lag이 좀 걸리면서 <laughs> 자, 도전과제가 발전과제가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이렇게 들어주면은 또 Age 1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좋습니다. 빨리. <laughs> 이런 식으로 lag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각오는 좀 하고 하셔야 돼요. 좋아요. 자, 요거를 정리를 해버리고요. 얘네들을 다 집어 넣어버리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Age 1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상자 안에 곡괭이를 이용하여 광부를 채굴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요거 정도는 꺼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으로 이걸 캐주면 Get to the copper까지 완료가 되죠. 그 다음에 얘를 획득을 하면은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는데 제가 만들 때는 이거를 완성을 해야 완료가 되는지 알고 이렇게 넣어놨어요. <laughs> 좋아요. 그 다음에 상자 안에 아이템을 획득 후 포탈에 들어갔다 나오세요 라고 돼 있네요. 좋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획득을 해준 다음에 여기 포탈 안으로 들어갔다가 Shift 클릭인가요? 우클릭인가요? 왜 안 들어가죠? 저기요? 어? 어? 잠깐만. Need some item. 아, 들어가졌네요. <laughs> 로딩 걸리느라 조금 걸렸었나봐요. 좋아요. 이거 로딩이 언제까지 걸리시나요? 저기요? 굉장히 lag이 많이 걸리는군요. 좋아요. 바로 나가주도록 합시다. 여기선 더 이상 볼 일이 없거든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아마 바로 들어갔던 자리에 그대로 떨어질 겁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 아쿠아마린을 채굴을 해가지고 얻으면은 이제 다음 발전 과제가 완료가 되겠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안에 있는 것들을 얻어주면은 Age 2도 2? 2 맞나? Clear를 하게 될 거. Age 1, 아, Age 1이라고 써놔놓고는 Age 1을 clear 해가지고 Age 2로 바로 갈 수가 있죠. 좋아요. 자, 여기 있는 애들은 또 필요가 없으니까 이 상자 안에다가 다 집어 넣어 주도록 합시다. 아마 곡괭이도 필요가 없을 거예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죠. 상자 안에 아이템을 획득하여 Age 2 clear를 하라고 돼 있는데 요것만 이렇게 먹는다고 해서 Age 2가 완료가 되지 않습니다. 이 녀석 Starlight Crafting Altar, 이게 아마 tier 2일 거예요. 이 녀석을 우클릭을 해서 활성화를 시켜주면은 Age 2를 clear 할 수가 있어요. 좋아요. Clear 되는 속도는 매우 안 좋군요. <laughs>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해주면 됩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Age 3를 또 시작을 해봐야겠죠. 이거는 아이템들을 그냥 획득을 해주기만 하면은 Age를 clear할 수가 있습니다. Age 3가 제일 clear하기가 쉬워요. 좋아요. 자, 완료가 됐나요? 아, 이거 되게 <laughs> 되게 lag이 많이 걸려요. 아, 이게 아마 그 숨겨놨던 그 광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거 로딩하느라 조금 오래 걸리는 걸 거예요. 좋아요. 이렇게 얘는 또 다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집어 넣어 주도록 합시다. 자, Age 4를 이제 시작을 해봅시다. Age 5까지만 가면은 더 이상 뭐 다른 발전 과제는 진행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Age 4까지만 완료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End portal을 이용하여 이 포탈을 이용해 가지고 End World에 다녀오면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타고 가면은 바로 <laughs> End portal이 이렇게 딱 있기 때문에 넘어가 주면 돼요. 좋습니다. 넘어가서 바로 또 이제 그 포탈 타고 overworld로 넘어가면 되겠죠. 좋아요. 여기는 따로 포탈을 설치해 놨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쭉 달려가 가지고 <laughs> overworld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냥 뛰어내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냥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쭉 가면은 포탈이 있죠. 좋습니다. 자, 쭉 달려가 가지고 들어가면은 마인크래프트 엔딩 credit이 아마 나올 거예요. 저는 한번 봤기 때문에 안 나왔기 때문에 바로 그냥 spawn point로 날아갈 겁니다. 이렇게. 뭐야, 왜 좀 달라 spawn point가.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나머지 퀘스트들을 해봐야겠죠. 발전 과제인가요? 상자 안에 아이템을 획득하여 착용합시다. 좋아요. 얘네들은 일단 퀘스트 완료하는 데 쓰는 것들이고, 얘네들이 이제 주요 필요한 녀석들인데 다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달을 한번 갔다 온 그 내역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이렇게 획득을 하면은 Age5까지 오픈이 될 거예요. 근데 아마 달에 안 갔다 오신 분들은 이거 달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착용을 하고 달에 가주시는 게 좋겠죠. 좋아요. 포탈을 이용하여 달에 다녀오면 Age4가 클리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달 공기를 한번 쓱 마셔주고 <laughs> 되돌아가면은 됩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달에 왔죠? 그 다음에 바로 뒤에 이 포탈을 이용해서 돌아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어디가 도착을 하냐면 제 A 앞으로 딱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느리군요. 자, 이런 식으로 A 앞으로 딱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여기서 이제 이 갑옷들은 필요가 없죠. 뭐 이것도 필요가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다 여기다가 집어 넣어 버리고요. 다 집어 넣어 버리고요. 자, 뒤에 보면 상자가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서 creative jetpack을 꺼내셔가지고 착용한 다음에 날아다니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요거 튜토리얼 만드는데 조금 걸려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조금 고민이 많았거든요. 아마 명령어로 AG를 전부 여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거는 제가 command block을 또 사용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냥 튜토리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마 command로 해서 AG를 전부 열면은 아마 렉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laughs> 좋아요. 자, 오늘은 맵을 조금 배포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스카이 팩토리 4 올렸어야 됐나요? <laughs> 그냥 이걸로 때우기로 하죠. 좋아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